네, 디센트랑 메타마스크랑 연동하기 전에 일단 핸드폰에 디센트 앱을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를 해야 돼요. 그래서 구글에서 일단 앱 업데이트를 먼저 마친 다음에 앱으로 접속을 합니다. 네, 이렇게 액세스 허용해서 접속을 하고, 요것도 이제 블루투스로 이제 연결을 해도 되고, 지금은 네, 블루투스 연결해도 되고, 그 케이블을 이용해서 핸드폰이랑 디센트랑 직접적으로 연결을 시켰어요. 그 이유는 다시 뒤에 말씀드릴게요. 일단 여기 매니저 부분에 들어가시면 업데이트 펌웨어를 하라고 나와요. 이거를 해야 메타마스크랑 디센트랑 최종적으로 연결을 할 수 있고요. 누르면 업데이트 하기가 나오고, 제가 아까 블루투스 연결 안 하고 직접 케이블끼리 연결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전 영상에서 디센트를 구매하는 영상에서는 그 케이블에서 받은 거는 여기 C타입 단자가 아니고 USB 포트예요. 그래서 저는 집에 있는 USB 포트와 C타입을 연결해주는 커넥터를 이용했고요. 그게 없으신 분들은 따로 사셔도 되고, 여기 OTG 케이블 디센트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팔기 때문에 그거를 구매하셔가지고 이용해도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업데이트를 한다고 누르면 이제 bootloader mode 재부팅, 이게 디센트를 다시 재부팅 한다는 건데, 이걸 누르면 똑같이 이런 화면이 디센트 그 액정에 보여요. 그런 다음에 여기 액세스 한 번 더 확인한 누르시면 최신 버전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고, 이걸 누르면 업데이트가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 이게 0%에서 이제 100%까지 다 되는 거고, 디센트 액정 화면에서도 똑같이 퍼센테이지가 나와요. 그게 다 완료가 되면 끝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완료가 다 됐고, 그럼 디센트가 완료가 되면 저절로 재부팅이 되거든요. 그러면 다시 지문 등록해서 다시 로그인하면 되고, 아까 내 지갑으로 다시 이동하면 이제 뭐 변동된 사항은 없고 그냥 펌웨어 업데이트만 된 거예요. 이제 이러면 다음 준비를 메타마스크랑 연결을 할 준비가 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옆에 디스커버리라는 메뉴가 있어요. 이걸 누르시면 여기에 메타마스크 연동이 있습니다. 이걸 누르시고 서비스 바로가기 버튼을 누르시고 메타마스크 계정 연결 이걸 누르시고, 네, 그러면 이제 이런 메타마스크 QR코드가 여기 쭉 나오거든요. 그 QR코드를 이제 메타마스크에 지갑을 열어서 거기 카메라에다가 찍으면 되는 겁니다. 제 메타마스크 이더리움 mainnet에 이더리움이 소량, 아주 소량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누르시면은 이제 하드웨어 지갑 연결 이란이 있어요. 이거를 누르시고 그러면 여기서 QR based 이게 있습니다. 이걸 누르고 계속을 누르고 그러면 이제 코드 스캔을 한다고 하잖아요. 이건 지금 PC이기 때문에 PC 카메라가 이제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핸드폰에 QR코드 띄워놨던 거 있죠? 그거를 PC 카메라에 갖다 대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카메라가 나오게 되고 이렇게 아까 QR코드를 갖다 대면 화면이 흐리거든요. 그때 흐릿하지만 판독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여기 써 있는 대로 아주 정확하게 이 네모칸 안에 다 갖다 대면은 읽혀져요. 그래서 지금 저도 막 갖다 대면서 읽는 과정이 있고 다 되면 이렇게 계정 선택이 뜨거든요. 여기 지갑 주소가 여기 이렇게 있는 건데 다 지갑 주소 똑같이 다 떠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맨 위에 있는 거, 요 액수가 맞는 거, 제 디센트에 지금 0.08 이더가 아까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첫 번째 거를 눌러가지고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첫 번째 거 눌러서 잠금 해제를 누르면 연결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여기 디센트라고 뜨죠? 그러면 이제 디센트가 메타마스크랑 연결이 된 거예요. 그래서 제 렛저 연결한 영상 참고하시면 그거랑 똑같습니다. 그냥 QR코드만 다를 뿐이에요. 그래서 디센트에 0.08 이더 있는 거 보이고 연결이 무사히 잘 됐습니다.